뭐 리베로로 뛸 거라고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리베로로 뛰면서 어, 리시브 감각이 많이 올라왔던 것 같고 리시브에 대한 자신감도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동문이 없을 때 제가 리시브 대신했는데 그때 리시브 잘해서 많이 팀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배구로 살아남아야겠다고 생각했던 때가 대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 어, 형들 보면서 형들이 아, 배구밖에 없는 사람들이구나, 절실하구나 라는 걸 보고 느끼면서 형들을 따라가고 형들에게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저도 형들에게서 그런 절실함을 전달받았고 그 절실함을 통해서 음, 배구로 꼭 살아남고 싶습니다. 부모님이 많은 조언을 해주셨죠. 감독님도 많은 조언을 해주셨는데 감독님은 어, 지금보다 조금 더 하면은 조금 더 높은 순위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감독님도 조금 기대하시고 부모님은 어, 기대하는 것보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니까 너무 많은 기대를 갖지 말라고 하셨는데 배구를 한 십 년 동안 해온 것 같은데 드래프트를 통해서 이제 제 배구 선수로서의 위치를 알고 싶고 어, 십 년 동안 해왔던 거 보상받는 자리라고 생각하고 싶어요.